로마서 육 장 팔 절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그와 함께 우리도 또한 살아날 것임을 믿습니다. 우리가 알기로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나셔서 다시는 죽지 않으시며 다시는 죽음이 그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죽음은 죄에 대해서 단번에 죽으신 것이요, 그분이 사시는 삶은 하나님을 위하여 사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죄에 대해서는 죽은 사람이요, 하나님을 위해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죄가 여러분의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해서 여러분이 몸의 정욕에 굴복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체를 죄에 내맡겨서 불의의 연장이 되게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여러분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답게 여러분을 하나님께 바치고 여러분의 지체를 의의 연장으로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여러분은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으므로 죄가 여러분을 다스릴 수 없을 것입니다.
네, 샬롬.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사춘기를 지나며 우리는 자아 정체성에 대해 이야기하곤 하는데요. 자아 정체성이란 내가 누구인가를 일관되게 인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라는 질문을 통해 또 많은 답을 구하는 그런 시간들을 여러분들 모두 보내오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셨나요? 우리가 무엇에 가치를 두는가에 따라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달라진다고 생각됩니다. 예를 들어서 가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자신을 소개할 때 나는 누군가의 아내다, 나는 누군가의 남편이다, 나는 누군가의 자녀이다, 혹은 나는 누군가의 아내이며 엄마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자신을 소개할 수 있겠죠. 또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가치를 또 느끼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나는 유능한 의사다 라와 같이 그 직업으로 자신을 정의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것에 가치를 두고 여러분들의 정체성을 정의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가치는 우리의 삶에 많은 영향을 받으며 계속 변화되고 또 그렇기에 우리 자신을 정의하는 것에서 분명한 변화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변하지 않는 가치로 또 어떠한 가치보다 우선하여 우리를 정의하는 것이 있습니다. 네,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요 성도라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자신을 가장 먼저 그리스도인이라고 또 거룩한 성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떤 다른 가치들이 또 어떤 상황과 환경이 우리의 마음을 갉아먹든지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성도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너무나도 많은 가치들로 혼란한 이 세상 가운데 이것이 여러분들의 제일된 정체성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그리스도인이요 성도라고 정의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예수님께 이 복음에 가장 가치를 두고 사는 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서도 바울은 우리에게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어, 선포하고 있는데요. 어, 그리스도인이요 성도로서 우리가, 어, 더 구체적으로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봅시다. 먼저 본문 십일 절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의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말씀은 우리를 무엇이라 정의하고 계십니까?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 네, 우리는 죄에 대하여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있는 사, 자들입니다. 여기서 여기라 라는 말은 가정, 기정 사실로 받아들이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우리가 죄에 대하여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구 절의 말씀을 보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는데 그 죽지 않는 부활로 인해 다시는 사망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장하지 못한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빠인 나사로와 같이 다시 죽어야 하는 몸으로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사망의 지배에서 영원히 벗어나셨다는 거예요. 사망은 죄의 최종 무기입니다. 마귀의 최종 무기가 이 사망이에요. 죽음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십자가의 부활로 사망과 마귀의 권세를 완전히 이기셨습니다. 십 절과 같이 몇 번의 죽음을 시도한 끝에 이기신 것이 아니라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셨고 다시 사셨습니다. 이것을 믿을 때 우리는 그 십자가의 부활을 경험합니다. 그렇기에 팔 절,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죄에 대하여 죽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 사망을 이기고 산다는 것이죠. 죄에 대하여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은 더 이상 죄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는 죄의 종노릇하던 우리를 그 죄에서 벗어나게 하신 자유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구속함을 입은 자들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이제 우리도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그 사망의 지배에서 영원히 벗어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바로 죄에 대하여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죄에 대하여 죽은, 하나님께 대하여는 산 우리의 모습은 앞으로 어떠해야 할까요?
네. 이것을 믿는다고 끝이 아닙니다. 어, 우리가 이것을 정말 믿는다면 삶으로 그것이 드러나야겠죠. 이것이 바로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십이 절을 보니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어, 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또 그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사실을, 어, 우리가 아무리 믿어도 죄의 유혹은 여전히 있고, 어, 이 마귀의 권세는 여전히 이 세상에 존재하며 우리는 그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우리는 이 말씀대로 죄가 우리의 몸을 지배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생각이 죄에 빠지지 않도록 늘 경계하며 살아야 합니다. 어, 우리의 몸은요, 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도구가 될 수도 있고요. 어, 때에 따라 또 우리가 죄에 대하여 넘어진다면 죄의 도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죄에 대하여 죽고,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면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죄에 굴복하며 우리 자신을 내어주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십삼 절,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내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모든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죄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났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신 그 은혜 아래 이제 우리는 다시 죄에 종노릇하거나 죄에게 우리의 몸과 영혼을 내어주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이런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십사 절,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여러분, 우리는 율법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 율법에 대하여 우리는 모두 죽은 자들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은혜 아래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 은혜가 무엇입니까? 율법에 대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하여 주신 거예요. 율법으로 인해 죄인이니 명백하고 그 죄의 삯을 죽음으로 갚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시고 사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을 이기셨고 그것을 믿는 우리에게 그 사망을 이긴 존재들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죽음을 이긴 우리를 죄가 더 이상 주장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한 사람입니까? 여러분들은 죄에 대하여 죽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들입니까?
여러분, 이 말씀에 아멘으로 고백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사망을 이긴 자들이며 죄가 주장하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에 죄가 들어오는 것을 허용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의 몸을, 생각을 죄에 내어주지 마십시오. 다시 죄에 종노릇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죄에 대하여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자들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야 날마다 더욱 그 죄에 대하여 멀어지고 거룩하여져서 우리의 정체성이 더욱 성도요 그리스도인인 것을 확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세상은 날마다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증명하려고 합니다. 우리 역시 그런 고민을 겪으며 자라왔습니다. 하지만 주님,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더욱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해야 할 것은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요 거룩한 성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한 성도로 만드시기 위하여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를 의인 삼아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며 죄에 더 이상 종노릇하는 자들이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죄가 우리의 몸과 마음을 주장하지 못하도록 우리가 날마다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우리가 어떠한 사람들인지 더욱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니, 오늘도 각자의 자리로 나아가는 주의 청년들이 있습니다. 주님, 죄의 유혹이 심하고 어, 세상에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들이 있을 텐데 하나님, 그 속에서 무너지지 않게 주님 용기를 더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누구의 자녀이며 우리가 어떠한 구원을 입은 자들인지를 기억하며 어, 날마다 그 죄와 씨름하며 그 죄에 이기며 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